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시골망나니입니다. 여긴 어디냐고요? 여긴 회사 사무실이고요. 여기 옆에 제 친구인 지금 얼굴을 가렸는데요. 여기 이 하이커 히맨 유튜브 채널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네, 여기 어, 동료랑 있습니다. 제가 이 사무실에서 어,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 이 년 동안 열심히 회사에서 일을 했잖아요. 노동. 프리랜서의 삶이 너무 힘들기도 했고 코로나 때문에 벌이가 심각해지면서 회사에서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이 년 동안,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 유튜브에서 초반에 어, 입사했다고 신나했던 시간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퇴사하기 사 일 전. 사 일 전이고요. 일 년의 사업 마무리 업무를 다 끝내고 조금 여유로운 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사무실에는 저희 둘뿐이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퇴사한다고 하니까 뭔가 마음이 이상합니다. 근데 정말 회사에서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요. 각, 간간히 제가 회사에서 이제 일하는 브이로그도 올리고 하긴 했는데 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가지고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의 그 이유가 있어서 퇴사를 하긴 하지만 조금 더, 더 나은 나의 삶, 삶? 어, 그리고 제가 디자인 공부를 했던 거를 멈추지 않고 조금 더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이렇게 퇴사를 앞두고 있고요. 어제까지 제가 했던 모든 이제 업무를 다 마무리를 어저께 짓고 오늘은 여유가 있어서 인수인계 파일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했던 업무들이 엄청 많거든요. 뭐 홈페이지 관리도 하고 앱 개발도 담당하고 에스엔에스 카드뉴스 만들기도 하고 기획 업무도 하고 뭐 그 외 등등등 굉장히 많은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인수인계 파일을 잘 만들어 놔야 돼가지고 인수인계 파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모든 속박과 그걸 버리고 자유롭게 떠납니다. 뾰로롱 이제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사무실에서 있는 모습을 좀 카메라에 남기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인사해주세요. 한 번만.
오,
한 번만 인사해줘요. 안녕.
안녕.
말 되게 안 들어.
떨어질걸.
모든 직장인의 꿈, 퇴사. 제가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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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퇴사를 해도 큰 걱정이 없습니다. 고정수익에 대한 어, 걱정할 필요 없이 또 다른 일들을 할 거기 때문에 아주 전보다 자유롭지만 전보다 더 바빠질 예정입니다. 그래도 시간을 제 맘대로 쓸 수 있다는 건 엄청 장점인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모든 속박과 그걸 버리고 떠납니다. 뾰로롱.